자, 그 다음에 용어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더 나옵니다. 자, 이것도 얘기했었어요. 우리 아까 홈페이지에서 본 적이 있어요. 뭐라고? 공차 중량. 공차니까 뭐야? 비어있는 차예요. 그러면 비어있는 차의 정의가 필요하겠죠. 비어있는 차니까 당연히 사람이 타면 돼? 안 돼? 안 돼. 사람 승차 안 해야 돼요. 그리고 짐 실으면 돼? 안 돼? 안 돼. 그래야 공차라고 할 수 있죠. 중요한 거는 이게 아니라 엔진오일은 어떻게 할 건데? 그리고 연료는 얼마만큼? 어, 냉각수는 얼마만큼 넣을 건데? 이런 거죠. 이거 포함이 될 거냐 안 될 거냐 공차에. 이런 거예요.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엔진오일, 냉각수, 연료는 차량이 움직이는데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들이죠. 그러면 얘는 뭐다? 필요한 만큼 가득 채워놓는다라는 얘기죠. 그걸 뭐라고 한다? 만재라고 표현합니다. 만재. 그래서 필요한 이런 액체류들은 뭐야? 필요한 만큼 가득 채우는 걸 만재한 상태입니다. 거기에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 차량이면 스페어 타이어까지 뭐야? 공차에 포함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근데 이제 뭐는 안 된다? 차량을 수리하기 위한 공구 있잖아요. 근데 타이어는 공차에 포함되는데 뭐야? 공구는 또 포함이 안 됩니다. 그래서 문제 이렇게 많이 나올 수 있죠. 다음 선지 중, 다음 선지 중 공차에 포함되지 않는 것을 골라라고 나오는 거죠. 그러면 뭐 예비 타이어, 뭐 그다음에 뭐 공구, 뭐 윤활유, 냉각수 이렇게 나왔을 때 답은 뭐가 된다? 공구가 되는 거죠. 공차의 중량보다는 뭐가 많이 나온다? 공차에 포함되는 것들, 포함되지 않는 것들 구분 짓는 문제가 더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는 그렇게 음, 내용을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